형을 만날 때마다 그냥 일상적인 얘기만 하지 뭐 하는지 물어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기사를 통해서 영모 형이 뭘 하고 구체적으로 했구나 뭐 이런 거를 접하니까 참 너무 모르고 살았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고 윤영모님은 8월 4일 1962년 8월 4일 아버지 윤상준님, 어머니 이근덕님 사이에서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경남 김해에서 출생했고요. 부모님은 당시 김해의 아동복지시설인 방주원을 설립해서 운영하고 계셨고 자신의 아이들도 시설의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키우신다는 신념으로 자녀를 키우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 윤영모님은 초등학교 졸업 무렵 호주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누나가 크게 다쳐서 장애를 갖게 되는 바람에 누나를 돌보기 위해서 어머니가 호주로 떠나시면서 함께 온 가족이 이민을 오게 되었습니다. 청년기를 살펴보면 호주 멜버른 대학에서 정치 철학을 전공한 윤영모님은 광주 항쟁 등 한국의 민주화 운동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1984년 무렵 전격적으로 한국으로 들어가셨습니다. 한국으로 귀국한 초기에는 기독교 민주화 운동에 결합을 해서 인천 산업선교회 등에서 일을 하며 한국의 민주화 운동을 국제사회에 소개하는 역할을 했고요. 우리말과 영어가 유창했던 고인은 국제교류가 많았던 기독교 민주화 운동 단체를 지원하며 한국의 민주화 운동을 해외에 알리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1989년 27세가 되던 해부터 1991년까지 기독교 사회문제연구소 기사련에서 일을 하면서 한국의 민주화운동을 국제사회에 알리고 국제사회의 지원을 이끌어내는 주된 역할을 하였습니다. 한국에서 기독교 민주화운동을 하던 초기에 만난 최선숙님과 1990년에 결혼하였습니다. 31세가 되던 1993년에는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대학원에 입학해서 김세균 교수에게 수학하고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영어를 참 잘했고 문장력이 매우 뛰어났으며 노동운동에 남다른 애정으로 한국 노동운동을 해외에 알리고 외국 노동운동을 소개하는 활동에 앞장섰습니다. 김세균 교수가 민주노총 국제업무 담당으로 추천을 하였습니다. 이후 1996년부터 2002년까지 민주노총 국제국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국제교류가 부족했던 한국 노동운동 역사에서 민주노총과 한국 노동운동을 세계에 알리고 적극적으로 국제연대의 토대를 마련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1996년에는 총파업 국제연대 활동 등을 조직했고 국제자유노동조합 총연맹 가입, 및 결사의 자유 위반 제소 운동을 하였습니다. 1997년에는 1월 22일에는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노동자문위원회에서 민주노총 대표단으로 참가해서 노동법 개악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총파업 외신 기자회견에 참여했고 노동개악전을 개악에 대한 것을 전 세계에 홍보하였습니다. 1998년 IMF와 국제경제 환경에 관한 국제적인 비판 내용을 국내에 소개하고 대대적인 구조조정에 변화된 경제 환경에 대한 노동조합의 정책 수립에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국제자유노련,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노동자문위원회 활동을 계속하였습니다. 그리고 해외 진출 한인 기업 노동 탄압 감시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1999년에는 남반구 중심 운동센터의 대안적 국제금융제도와 국제회의, 토빈세 재정운동 세미나, 국제신용평가제도 세미나 등 국제회의에 참여하여 신자유주의 세력화, 국제금융자본주의의 횡포, IMF 등 국제경제기구에 대한 노동의 입장을 제출하고 국제적인 비판, 대안, 담론 등을 형성하는 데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ILO 총회에서 정신대 문제를 총회 의제로 채택하기 위한 연대 활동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10월 5일 세계화에 대한 노동조합의 대응 OECD 회원국을 중심으로 국제회의를 주최하였고 11월 민주노총, 일본노총, 한국노총 공동주최의 한국 진출 일본기업 노사관계 세미나를 개최하였습니다. 그리고 연구 프로젝트 FNB 지원, 비정규직 조직화 전략 프로젝트 등 6개 프로젝트를 수행하였습니다. 2000년에 접어들어서 남아공 코사투와 브라질 꾸찌, 민주노총 3조직 연대 공동사업, 남반구 노동연대 등, 노조연대 등 진보블록 형성으로 진보진영 노동조직과의 연대 강화를 했고요. OECD, 세계은행, 아시아개발은행, 기업 지배구조 라운드 테이블에 참여하였습니다. 10월에는 아셈 2000 민간 포럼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리고 UNCTAD 국제 NGO 대회, UN 사회정상회담 대응 NGO 대회 참여, 한일 투자협정 공동 대응 등 신자유주의 세계화 반대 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2001년 11월 남반구 노조연대 서울대회 개최로 민주노총의 국제사업 인지도를 향상시켰습니다. 11월 9일 국제 WTO 공동행동의 날을 조직하였습니다. 그리고 국제자유노련, 아시아지역본부, 홍콩, 말레이시아, 호주 노총과 아시아 지역 노동운동 강화를 모색하였습니다.
2002년 1월에 세계사회포럼에 참가했고요. 그다음에 투자협정 WTO 반대 국민행동 참가, 구속노동자 석방과 국제민주법정을 통한 초국적 자본의 횡포 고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 세계 정상화 회의에 참여했고요. 리우 민간위원회 노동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다음에 월드컵 기간 중에는 아동노동 차별 철폐 캠페인을 전개하였고요. 6.27 구속노동자 석방을 위한 국제노동 공동행동을 조직하고 국제행동 조직을 조직하였습니다. 그다음에 2003년에서 2008년 사이에는 한국노동사회연구소 한노사연 국제정보센터장을 역임하였습니다. 2003년에서 2007년까지 한국노동사회연구소 국제정보센터장을 하시면서 2003년 4월 1일에는 국제정보센터 추진위원회를 구성했고요. 2005년 1월 18일에는 연구소 부설기관으로 국제정보센터가 승인되었습니다. 그다음에 2005년에서 2006년 사이에는 네덜란드 FNV 요청으로 임금지표 Wage Indicator 사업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2006년에서 2008년 사이에는 ILO 아시아 노사관계 연구를 확립하고 하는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2006년 3월 6일에서 7일 사이에는 아시아 2015 성장 촉진 빈곤 종식 회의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2006년 9월 30일에서 10월 6일 국제노동연합 네트워크 사회보장 워크숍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2008년에서 2023년에는 국제노동기구 ILO에서 활동을 하시게 됩니다. 2009년에는 ILO 베트남 노사관계 개혁 프로그램의 책임자로 활동을 하셨고요. 2012년에는 베트남 역사상 최초의 노사정 최저임금 협상 시스템을 정착시키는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2019년 6월 14일 역사적인 날이었던 것 같은데요. 베트남 국회 ILO 핵심 협약 중 하나인 단체 협상권에 관한 협약 98호를 만장일치로 비준하는 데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2023년 ILO 베이징 사무소의 사회적 대화와 노사의 관계 선임 전문가로 활동을 하셨고요. 2023년에는 2023년 7월 31일 향년 61세로 별세를 하셨습니다. 고인이 쓴 글로는요.
2004년 노동사회 1월호에 실린 네덜란드 사회협약 체결, 임금 동결, 사회보장제도 개혁이라는 글이 있고요. 그다음에 2002년 4월 프리드리히 에베르트 재단과 함께해서 발행한 국제노동관행 윤리규범 가이드를 공동 번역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